관리되고 있다는 안심을 드리고 다양한 대안이 마련되었다라는 진심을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심심 라인이네요. 나는 힙합을 좋아한다.
힙합은 안 멋져.
아, 자, 오늘 가지고 온 강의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엔에이치농협 자소항목 풀이인데 이상하죠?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를 벌써 뽑아요. <laughs> 사실 연말이면 여러분들 마음도 많이 지치고 아, 기운도 막 빠지잖아요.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한다는 마음으로 상반기를 미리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기운을 내서 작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농협은행 자소 항목 풀이를 들어가기 전에 특성에 관해서 아주 짤막하게만 훑어보고 갈게요. 자, 올해는 일단 농협의 육십 주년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정말 오래된 곳이죠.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히 언급할 곳은 사실 없어요. 자소 항목을 보면 어떤 아이디어라든지 경험에 대해서 좀 기술을 하기 때문에 굳이 기술할 부분은 없다. 하지만 알아는 두자. 자, 칠월 말 농협은행의 오십 대 이상 고객 비율은 사십구 점 사 퍼센트로 전체의 절반을 차지하는데, 사실 농협 그러면 약간 올드한 이미지도 있기는 하죠. 아무래도 좀 지역에 밀착화돼 있고 비수도권의 비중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있지만, 자, 농협은행의 광고 모델이 누구죠? 자, 한소희입니다. <laughs> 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인데 어, 그 배우를 필두로 해서 엠지 세대들에게 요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아주 공격적인 마케팅을 시행을 하고 있어요. 나름의 세련된 변화를 추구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듯이 비수도권 영업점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인데 시중은행은 어떻대요? 삼십일 퍼센트, 거의 두 배입니다. 그만큼 지역적으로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점포도 많아요. 천백이십이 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랑스러운 성과들인데 이천이십이 년 여론조사 결과 브랜드 지수 일 위를 했고요. 사회 기여도는 역시 또 일 위를 했네요. 정말 좋은 일을 하는 엔에이치농협 만세! 감사합니다. 자, 시중은행에서도 정말 본받아야 할 점이 정말 많은 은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엔에이치 기업 스마트 뱅킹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한번 활용을 해보기도 했어요. 근데 뭐 소상공인 특화 서비스라고 해서 뭐 상권 분석 서비스라든지 뭐 스마트 납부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소상공인들이 위한 커뮤니티 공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업 금융에서도 힘을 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점, 자, 이 정도까지만 좀 파악을 하시고요. 바로 일 번 항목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일 번 딱 읽어보면 그냥 지원 동기죠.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자소 항목을 읽을 때는 꼭 열 번씩 읽어봐라. 이 항목의 의도가 무엇이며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지 동그라미 쳐보라고 했죠. 자, 우선 동그라미 쳐보니까 차별화된 경쟁력 있고요. 그 다음에 이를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입행 후에 어떻게 활용, 이 세 가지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자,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따라서 이 내용만 세 가지만 차례대로 기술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약간 킹받는 부분이 있죠. 천 바이트예요. <laughs> 자, 천 바이트인데, 자, 나누기 이 하면 오백 자 정도 들어갈 것 같지만 조금 더 들어갑니다. 바이트는 한 오백구십 자 정도까지 작성이 가능할 건데 이거는 자소서닷컴 기준으로 해서 제가 한번 써본 것이라서 더 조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글자 수가 들어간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글자 수가 좀 적기 때문에 정말 핵심적인 키워드를 작성을 하시고 정말 간결하게 작성을 하셔야겠죠. 약간 글자 수의 압박이 있겠지만 지원 분야의 전문가로서 너가 준비한 역량들이기 때문에 뭐 농협에 지원한 동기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굳이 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농협에 대한 지원 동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겁니다. 차별화된 경쟁력에서 노력, 그 다음에 입행 후 활용 방안까지 아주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어야 돼요. 즉 뭐냐면 나의 직무적인 방법론에 대해서 입행 후 활용 방안으로 기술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앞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역량으로 어필을 했다면 입행 후 포부에서도 그 역량을 활용해서 고객님 세대별 유형과 상황을 올바르게 파악해서 고객님 유형에 맞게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뭐 멘트로 설명을 하겠다든지, 그 앞서 언급했던 해당 역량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입행 후의 활용 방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을 하셔야 돼요. 뭐 예를 들면 기업 여신 심사라든지 기업 신용평가라든지 기업 가치평가라든지 그런 역량에 대해서 내가 언급을 했다면 해당 역량을 활용해서 재무제표라든지 재무제표에 나오지 않은 대표의 책임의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가 분석해 나갈 것인지, 앞서 언급했던 차별화된 역량을 어떻게 활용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쭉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즉 한 가지의 역량을 얘기했다면 그 한 가지 역량을 끝까지 밀고 가는 거예요. 킵 고잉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어떤 방법으로 기술해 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자소서를 작성하는 방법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일 번 항목은 이 세 가지 방법에 따라서 한번 작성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방법, 한 가지 스타 공식 경험으로 접근해서 한 가지 역량을 어필을 하는 건데, 자 이렇게 쓰다 보면 뭔가 아쉬워요. <laughs> 아, 나는 더 많은 역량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역량을 다 어필을 못하니까 어때요? 내 마음이 아쉽, 아쉽죠. 하지만 장점은 뭐냐면 그만큼 구체적으로 나의 경험을 작성할 수가 있고 한 가지 역량을 어필하다 보니까 전달성도 뛰어납니다. 자, 두 번째 방법. 자, 두 가지 역량을 선택해서 스타 공식으로 경험을 기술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럴 경우에는 나의 많은 역량을 어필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나의 경험을 구체화시킬 수가 없고 전달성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죠. 자, 마지막 방법. 자, 이거를 제가 좀 추천하는데요. 본인의 경험과 지식을 두 가지 역량으로 어필을 하시는 거예요. 지식 같은 경우에서는 아주 짧게 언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글자 수를 조금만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조금 아꼈던 걸 어디다 쓰냐? 자, 경험에다가 어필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금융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한 분야다 보니까 어떤 금융 지식이나 재무 회계 지식들이 좀 필요하죠. 그렇다 보니까 지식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세 번째 방법을 좀 더 추천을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전체 예시로 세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그럼 첫 번째 예시부터 보도록 하죠. 자, 이 자소서를 보기 전에 이번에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 나왔던 채용 기사를 좀 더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채용 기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더블유엠과 알엠 역량을 검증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기사를 냈거든요. 그래서 육 급이지만 여기에서도 뭐 예비 알엠이라든지 기업금융 혹은 뭐 더블유엠 이런 식의 용어를 어필을 하면서 본인의 전문성을 강조를 하면서 기술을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부분부터 읽어보시면 우선 첫 문장에서 두 가지식으로 나의 차별화된 역량을 어느 부분에서 길러왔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예비 알엠으로서 역량을 꾸준하게 쌓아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우선 첫째, 지식에 대해서 짤막하게 기술을 했죠. 근데 그냥 재무회계 기초를 쌓았다가 아니야. 뭐야? 암기 과목 위주가 아니라 기업 케이스를 분석하는 과목을 이수해서 경영에 필요한 현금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지식을 쌓았다 라는 식으로 좀 더 실무적인 지식을 강화했다라는 점들을 강조를 했어요. 자, 두 번째로는 고객 응대에서 필요한 역량을 어필을 했죠. 그리고 경험도 기술을 했고 그 경험에서 나오는 성과들도 작성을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가 핵심이죠. 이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이 배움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직무적인 how, 방법론에 대해서 기술을 하면 되겠죠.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니까 자, 혁신 기술사를 파악하고 우수기업을 분석하여 재무적인 어려움을 파악하였습니다. 특히 농협지역 우수 벤처 기업 공부하면서 농업 관련 혁신 제조 기업 발굴에 나서겠습니다. 왜? 농협이니까 <laughs> 좀 더 농협에 일부러 특화돼서 맞춘 겁니다. 꼭 이렇게 쓰실 필요는 없지만. 자, 그 다음에 고객과 미팅 시에는 고객 관련 정보를 사전에 습득하고 고객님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하겠다. 자, 앞에서 언급했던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역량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겠다 라고 그대로 쭉 밀고 나서 쭉 밀고 나가서 설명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앞서 언급한 역량들을 입행 후에 어떤 식으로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기술을 하시면 이 자소서는 말끔하게 끝납니다. 자, 근데 이렇게만 읽어보니까 뭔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뭔가 엔에이치농협은행에 좀 더 특화돼서 좀 더 맞춤화돼서 좀 더 작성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도 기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소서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laughs> 어.
왜? 백지기 때문에, 내가 글자를 쓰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란 것은 없어요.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고 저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썼던 거 아까 보여드렸고 저런 식으로 쓴 걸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문장에다 일부러 농협은행이 어떤 은행인지에 대해서 밝히면서 나 또한 그런 목표를 세우면서 역량 길러왔다라는 식으로 엔에이치농협은행에 좀 더 맞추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의 소상공인들의 희망이듯 골목상권 소상공인들이 위한 금융지킴으로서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자, 해당 목표를 위해 수행할 기본과 고객님의 기대를, 네, 이게 진정한 라임입니다. <laughs> 자, 넘어설 수 있는 차별화된 역량을 다음처럼 키웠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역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자, 근데 금융권 자소서를 좀 보시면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뭐 저, 저는 뭐 금융, 재무, 회계 과목들을 쭉 이수하면서 지식이 길렀다. 아, 근데 이제 그렇게 쓰기에는 뭔가 밋밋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했는데, 자, 어떻게 작성했는지 보니까 기업 분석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매출 및 손익 증감의 원인을 파악했습니다. 비금융, 금융 어려움지를 판단하며 시설 자금 대출, 기술 지원 정책과 같은 대안을 제시해 봄으로써, 자, 어땠습니까? 이 지식들을 계속 나는 활용을 구체적으로 하는 역량들을 길러왔다라는 식으로 아주 구체화해서 작성을 했죠. 자, 두 번째로는 뭐였습니까? 고객님의 기대를 넘어서기. 앞에서는 기본을 기르고 여기서는 기대를 넘어서기. <laughs> 예, 땡땡땡 활동 당시에 보험을 필요 이상으로 가입한 친구의 투자 성향을, 이건 쭉 읽어보니까 친구가 보험을 막 마구잡이로 가입을 했어. 그래서 이 친구의 투자 성향이라든지 뭐 필요로 하는 보험 상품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맞는지 약관을 분석하면서, 아, 이건 너무 부실해. 내가 부실하니까 이걸 보완할 수 있는 투자 상품을 다른 걸로 내가 좀 제시를 해줄게 라고 하면서 영업을 한 에피소드입니다. 뭔가 되게 거창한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정말 있을 법한 에피소드이고 금융 영업에도 적합한 에피소드죠. 자, 그래서 이러한 성과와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하겠다고 했죠? 입행 후에 동방성장이란 엔에이치농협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일부러 농협은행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춘 거예요. 농협은행이 좀 더 주력하는 키워드다 보니까 동반성장이라는 키워드를 좀 더 어필하면서 쭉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소상공인의 비중이 뭐 땡땡 퍼센트로 높은 땡땡 지점에서 근무하면서 나는 소상공인 분들 주요 문의사항을 저만의 빅데이터로 구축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앞서 언급한 역량을 어떻게 활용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기술을 했죠. 자, 이렇게 쓰는 거 말고도 또 이렇게도 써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엔에이치농협은행의 육십 주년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런 육십 주년에서 뭔가 필을 받아서 백 년 경쟁력으로 썼습니다. 일부러.
네, 백 년 경쟁력과 고객 백 세 시대를 책임질 수 있는 은퇴 설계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쌓기 위해서 다음처럼 노력했다. 앞에 보여드렸던 것들은 좀 기업 금융이었는데 이번에는 개인 금융에서 특히 자산관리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좀 어필을 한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자, 이것도 보시면 경제, 재무, 회계, 세법, 금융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시각을 길렀대요. 자, 이 친구는 보니까 자, 경제, 재무, 회계, 금융 과목을 골고루 이수하는데 투자를 했대요. 뭔가 되게 생각을 하면서 과목을 이수했나 봐요. 그러면서 경제 상황에 따른 개인금융 투자 방식을 한번 고민해 봤어요. 어, 뭐 대학생 수준이겠지만, 예, 그래도 이거 고민했다라는 것이 좀 더 적극적으로 사고를 하고 금융을 이해하려는 태도로 보여지죠. 자, 두 번째로는 행원으로서 이 지식을 활용을 했는데 어떻게 활용해? 상품을 제안할 수 있는 역량을 강화했어. 자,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 금융활동을 직접 해보지는 않았어요. 뭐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작성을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 우리 모두가 금융활동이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은행에서 인턴을 한다고 해도 영업 못합니다. <laughs> 예, 영업 못하고 그냥 서비스 안내 정도 하시고, 어, 키오스크 안내하고 앱 설치하는 거 도와드리고 그 정도밖에 할 수가 없어요. 금융 영업을 꼭 했다 막 이런 식으로 꼭 작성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자, 금융활동은 아니지만 땡땡 유통점에서 근무를 하면서 생소한 신제품의 기능을 고객님 사용 상황에 맞게 설명을 해드리고, 특히 피피티로 제품의 그림을 그려서 고객님의 직관적인 이해를 도와드렸다 라고 작성을 했죠. 그 다음에 이 앞선 두 가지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뭐 한대요? 재무 현황과 재무 목표의 갭을 파악을 하고 고객님 목표에 맞는 상품을 고객님 언어로 설명을 하겠다. 특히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예, 엠지 세대와 은퇴 세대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이 역량을 활용하겠다까지 작성을 했죠. 사실 이 예시 말고도 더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열 가지 예시가 더 있거든요. 총 열세 가지 예시로 한번 제가 쭉 작성을 해봤는데 그 나머지 예시들은 저희 사오칠디 닷컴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자, 기업 금융 자산관리 분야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자신의 경험과 아이디어를 토대로 작성을 해라 라는 건데, 저는 이 항목을 쭉 읽으면서 아, 뭔가 뭐 독특한 아이디어를 꼭 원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꼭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본인이 지원하는 분야에서 핏해야 돼요. 맞아야 돼요. <laughs> 네. 뭔가 혁신적이고 거창한 걸 꼭 쓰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원하는 지원 분야에 맞게끔 어떤 아이디어를 제안을 해도 좋고요. 혹은 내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기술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근데 내가 직무적으로 이루고 싶은 기업 방안만 쓰기에는 뭔가 밋밋한 것 같다. 나는 뭔가 양념을 더 치고 싶다. 나의 신선한 사고를 좀 더 강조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으면 독특한 아이디어를 하나쯤은 제공을 해주셔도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아이티 분야 같은 경우에 스마트 뱅킹이라든지 오라뱅크의 유엑스 개선과 같은 아이디어도 제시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경험에 대해서 작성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경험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기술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서비스를 도와드렸는데 고객님이 이러한 필요들이 있더라. 그러한 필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이런 독특한 아이디어를 제안을 하거나 아, 이런 식의 서비스를 드리고 싶다. 그런 식으로 본인이 고객 필요에 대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기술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두 번째 관점에서는 아, 내가 어떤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 아이디어를 수행할 만한 나의 경쟁력이나 경험이 있다라는 측면으로 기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우, 이게 혀가 꼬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소상공인이라든지 어떤 개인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라도 어떤 세무 컨설팅을 좀 더 제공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내가 과거에 그러한 세법 지식을 쌓아왔거나 혹은 경험이 있다라는 측면을 좀 더 언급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 또 부족하고 뭔가 아쉬워요. 그래서 한번 제가 예시를 아주 짤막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산관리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고객님 자산이 올바르게 관리되고 있다는 안심을 드리고 고객님을 위해 다양한 대안이 마련되었다라는 진심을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읽어보니까 심심 라인이네요. 어. 자, 나는 힙합을 좋아한다. 나만의 라임을 살리고 싶다. 혹은 인사 담당자에게 나만의 어떤 포인트를 주면서 나만의 특색을 좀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이런 라임뿐만이 아니라 어떤 본인의 독특한 어휘 포인트를 좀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런 방법도 아주 좋아요. 자, 자산관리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작성을 했다면 이제 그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뒷문장에다가 기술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 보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한대요? 자, 고객님이 가입하신 상품이나 투자 상품에 대한 점검부터 하겠대요. 무조건적인 상품 가입 권유가 아니라 이 상품의 실효성이 있는지, 고객님 재무 목표에 달성하게끔 좀 실효성이 있는지 효용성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부터 점검을 하겠다 라고 하면서 어떤 all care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작성을 했어요. 자, 근데 경험을 썼는데 어떤 식으로 썼냐면 인턴 근무를 할 때, 아, 우리의 목표는 상품 가입 권유가 아니야. <laughs> 야, 고객님의 재무 목표 달성이 우리의 목표다 라고 옆에서 이야기해 주신 아주 고마운 선임님이 있었어요. 정말 올바른 행원이죠. 자, 이런 선배님들을 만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만나셨나요? <laughs> 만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며, 자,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아, 이 친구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인식을 한 거죠. 어떤 본인의 경쟁력은 꼭 아니지만 이런 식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나는 이런 점검부터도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다.
그러면서 안심을 좀 어떻게 드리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입행 후 방안에 대해서 기술을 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다양한 대체 투자나 소액 투자 상품과 같은 대안들을 마련을 하겠다. 자, 요즘에 금융 트렌드에서 유행하는 게 있죠. 뭐 자이낸스 금융 트렌드라고 해서 뭐 소액 투자라든지 투자를 하면서도 재미를 좀 추구하는 뭐 게임을 한다든지 어떤 미션을 달성한다든지 그런 방안에 대해서 지금 금융권들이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는 또 뭐 엔에이치 독도버스인가 그런 식의 메타버스 게임이 이제 나올 예정이고, 실제로 그 게임을 통해서 어떤 코인을 획득을 하는 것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엔에이치농협에서 소액 투자로 할 수 있는 상품들을 뭐 제안을 하겠다든지, 뭐 독도 서비스를 뭐 좀 더 홍보를 하겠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도 작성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런 꼭 현실적인 방안도 좋지만 나는 좀 더 뭔가 독특하면서도 엔에이치농협은행의 이런 분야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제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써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티 부분에서는 첫 번째로 뭐 비대면 서비스를 뭐 강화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대면 채널에 꼭 현장 점포에 방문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방문을 꼭 해야 되는 서비스들, 목적들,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비대면 서비스로 강화를 하겠다. 그런 서비스들을 좀 더 개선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도 아이티 부분에선 기술을 할 수가 있겠고요. 혹은 어, 마이데이터 사업으로 요즘 비금융 데이터도 되게 중요해졌죠. 그래서 금융 포인트도 통합 연계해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생각을 해보겠다. 뭐 그런 식의 유엑스를 개선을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도 작성할 수 있을 거고, 당연히 데이터가 확대되다 보니까 보안 서비스 강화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기업 금융에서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에이아이 여신 자동 심사도 강화를 함으로써 뭐 기업의 성장성이라든지 부실 리스크를 좀 더 발빠르게 적시에 파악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또 기술을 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 개인 금융, 좀 더 초개인화된 자산관리를 위해서 뭐 데이터 시각화 툴을 활용해서 아, 나에게 맞게끔, 아, 나는 원 형태로 보고 싶어. 어, 아니면 나는 그냥 그래프 형태로 보고 싶어. 내가 좀 더 편한 형태로 보고 싶다. 그래서 이런 유엑스조차도 정말 초개인화된 고객 경험에 맞게끔 좀 더 개선을 시켜보겠다. 이런 식의 아이디어가 있다라는 식으로도 작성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금융 부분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기업 금융 부분에서는 재도약 컨설팅 서비스. 어, 지금 코로나로 뭐 소상공인이라든지 중소기업 폐업 비율이 거의 백오십 퍼센트 정도 늘었대요. 자, 그만큼 폐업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실제로 폐업을 하고 싶어도 폐업에 소요되는 평균 비용이 한 천사백만 원, 천만 원 정도인데 그 비용이 너무 부담이 돼서 하시지 못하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꼭 재도약 컨설팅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폐업에 수반되는 어떤 비용 컨설팅이라든지 아니면 자금 지원 방안이라든지 그런 방안에 대해서 좀 더 컨설팅을 해드리고 폐업 이후에도 창업 서비스를 좀 도와드리겠다라는 식으로도 작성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개인 금융 부분에서는 개인 투자 세심케어 서비스라고 해서 앞서 언급한 거 있죠. 이런 거. 고객님이 이미 가입하셨던 투자라든지 어, 상품 같은 것들을 미리 좀 점검을 하면서 이 상품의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나는 좀 세심하게 케어를 먼저 해드리겠다. 이런 식으로도 한번 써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아까 얘기했죠. 뭐 자이넌스 트렌드를 기초로 한 대체 소액 투자 컨설팅도 진행을 해보겠다. 그래서 개인 금융에서 나올 수 있는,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니즈들을 다양한 대안들로 만족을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창구에서 알파 세대들을 위한 자산관리 컨설팅이라든지 재테크 습관 컨설팅, 어, 이런 것들도 한번 나는 진행을 해보고 싶다. 이런 식의 아이디어를 쓸 수가 있는데, 자, 알파 세대가 누구일까요? 예. 엠지 세대보다 아래에 있는 세대입니다. 뭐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들을 거의 알파 세대라고 하는데, 이 알파 세대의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우선 첫 번째 특징으로는 이들의 부모님이 엠지 세대입니다. 예. 제가 엠지 세대고요. <laughs> 야, 제가 키우고 있는 다섯 명의 자녀들이 알파 세대입니다. 어, 알파 다음에는 뭐지? 베타인가? <laughs> 하여튼 저도 약간 엠지 세대 상당히 뭔가 끝물에 있기, 있지만 저도 엠지 세대예요, 여러분. <laughs> 자, 엠지 세대가 키우는 자녀들이 바로 알파 세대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 친구들은 핸드폰이란 걸 모릅니다. 이 친구들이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이라는 게 생겨났고 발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실제로 이 친구들은 한 살, 두 살 때부터 유튜브를 보면서 자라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을 하고 인식하는 범위가 그리고 관점들이 우리 기존의 세대와 완전히 달라요. 실제로 제 자녀들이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을 하고 실제로 이용하는 것들을 보면 어, 저희 세대랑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인식하는 범위도 정말 다르고요. 실제로 학교라든지 학원에서도 아이티 기기들을 실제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어플을 활용해서 정말 공부도 정말 많이 해요. 이들이 주요 소비 세력으로 부상을 했을 때에는 정말 디지털 콘텐츠 활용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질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즘에 기업이라든지 금융권 또한 이런 알파 세대를 좀 더 선점하기 위해서 많은 공격적인 투자들을 하고 있는데, 이 알파 세대들이 기업의 잠재 고객이기 때문이죠. 초기에 인지도를 제고해 놓으면 그 lock-in 효과가 계속 쭉 이어져서 뭐 엔에이치농협에 대해서 경험을 먼저 했다. 그러면 엔에이치농협이 이 친구들한테 익숙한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계속 엔에이치농협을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초기 선점 효과가 정말 중요하다. 자, 이런 관점에서 알파 세대도 한번 주목을 하면서 기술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아홉 가지 예시와 아이디어를 좀 드렸는데, 더 많은 나머지 열 가지 예시들은 사오칠일 닷컴에서 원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사오칠일 닷컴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취업계 마왕 노그맨이었습니다.